일본은 계절별로 뚜렷한 기후 특성을 보이며 같은 시기에도 지역별 기온 차이가 최대 20도씨까지 벌어집니다. 예를 들어 4월 도쿄는 평균 21도씨로 가벼운 코트면 충분하지만 삿포로는 20까지 떨어져 겨울 옷이 필수입니다. 이처럼 정확한 날씨 정보는 안전하고 편안한 여행의 핵심 요소입니다. 계절별 날씨 특성과 과학적 접근. 봄 35월은 벚꽃 개화 시기로 남부 지역은 3월 말부터 꽃이 피기 시작해 북부는 5월까지 이어집니다. 기상청의 과거 10년간 데이터 분석 결과 벚꽃 개화일은 연평균 0.5일씩 앞당겨지고 있어 기후 변화의 영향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름 6, 18월은 장마철과 고온다습한 날씨가 특징이며 8월 오키나와는 평균 31도씨로 열대야 현상이 빈번합니다. 가을 911월은 태풍 상륙 빈도가 높은 시기로 2023년 기준 연간 평균 25개의 태풍이 일본 근해를 통과했습니다. 겨울 122월은 홋카이도가 마이너스 10씨 이하로 추워지는 반면 오사카는 영상 5도씨를 유지해 지역별 준비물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신뢰도 높은 기상정보 활용 전략. 일본 기상청 JMA와 텐키 JP는 실시간 레이더 맵과 시간별 강수 확률을 제공해 3일 전까지 90% 정확도로 예측합니다. 특히 JMA 다국어 페이지는 한국어로 된 공식 번역 데이터를 지원해 오차 가능성을 최소화합니다. AccuWeather ACCUWEATHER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30일 장기 예보를 제공하며 2024년 테스트에서 15일 예보의 적중률이 75%로 확인되었습니다. 윈디윈디는 기상 모델 GFS, ECMWF를 비교해 바람 세기와 구름 이동 경로를 시각화하며 태풍 경로 추적 시 오차 범위가 50km 이내입니다. 현지인 추천 실전 팁. 여행 2주 전부터 목적지의 평균 기온을 확인하고 출발 3일 전부터는 시간별 체감 온도, 풍속, 습도 반영에 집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도쿄 4월 평균 15도씨지만 바람이 부는 날은 체감 온도가 10도씨까지 떨어질 수 있습니다. 비수요가 높은 6월에는 편의점에서 500엔 미만의 접이식 우산을 즉시 구입할 수 있으며 7, 18월은 냉방으로 실내외 온도차가 10씨 이상 발생해 여행용 가디건이 필수입니다. 날씨 예보는 도구일 뿐 현지 도착 후에는 호텔 로비의 실시간 기상 정보 화면을 수시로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본 철도 JR의 78%가 기상 악화 시 지연 알림을 모바일로 발송하므로 NAVITIM 앱과 연동해 대체 경로를 미리 파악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기후 불확실성이 높아지는 시대의 스마트한 기상정보 활용은 여행의 품질을 결정짓는 핵심 기술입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아래 링크에서 추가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